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올린 리뷰 영상을 보고 과감하게 예약 구매를 한 일명 몬니니 분들을 위한 애프터 서비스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뭐 그리 대단한 건 아니지만 몬스터 헌터를 한 번도 안 해본 분들에겐 적어도 최소한의 개념과 방향을 잡는 데 있어선 도움이 될 겁니다. 분명 쉽지 않은 게임이지만 기본적인 지식과 함께 조금씩 경험을 쌓아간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즐거운 헌터 생활을 즐길 수가 있으니 포기하지 말고 정진하여 꼭 멋진 헌터가 되어보세요. 그럼 본격적인 가이드 공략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채널 고정 right now. 몬스터 헌터 팬이라면 스토리 진행도와 무관하게 아무 때나 멀티를 즐겨도 상관이 없지만 아직 게임에 대한 정확한 감도 잡지 못한 새내기 헌터라면 처음엔 멀티플레이에 중점을 두기보단 스토리 모드부터 천천히 즐기세요. 스토리 모드에선 일단 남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실수와 같은 시행착오를 겪는 데 있어 부담도 없기 때문에 가장 빠르게 게임에 적응하고 싶다면 역시 스토리 모드가 답이죠. 사실 어떤 작품이든 게임을 이해하는 데 있어 스토리 모드는 반드시 거쳐야 할 통과 의례와 같기 때문에 게임이 너무 어렵다고 혼자 하는 건 재미가 없다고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처음이라 알아야 할 것도 많고 적응도 쉽지 않아 힘들 수 있지만 조금만 참고 스토리 모드에서 제시한 작은 벽 하나하나를 넘다 보면 어느새인가 어엿한 한 명의 사냥꾼으로서 성장한 자신을 보게 될 겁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자면 솔직하게 정답은 없습니다. 왜냐고요? 그건 사람마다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누군가는 처음부터 함께할 친구들이 있다면 누군가는 혼자서 적적하게 즐겨야 할 거고, 또 적응이 빠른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보다 적응이 힘든 사람도 있을 테니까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로 혼자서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의 기준에서 설명을 해보자면 적어도 현재 스토리를 진행하는 데 있어 커다란 장벽이라고 느낄 만한 몬스터를 어렵지 않게 잡을 수가 있을 때, 바로 그때가 최적의 타이밍이 될 겁니다. 만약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베타에서 등장했던 리오레우스와 편하게 상대할 수 있을 정도가 된다면 어디 가서든 충분히 밥값 정도는 하게 될 겁니다.
몬헌을 시작할 때 입문자들에게 있어 최대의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무기 선택. 어떤 무기를 선택하든 무기를 능숙하게 다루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빠른 재미를 느끼기 위해선 첫 무기의 선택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그렇기 때문에 빠른 적응이란 기준에 있어 추천을 해보자면 대검, 태도, 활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여기서 무기의 종류를 확인한 순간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더러 계실 겁니다. 난 화력이 좋은 heavy bowgun이나 간지나는 slash axe, 나 charge axe, 쌍검 등을 쓰고 싶은데 굳이 저 세 가지 무기에서만 골라야 하나? 라고 말이죠. 이런 의문에 대해 답을 하자면 당연히 꼭 저 세 가지 무기를 선택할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초보들 입장에서 다루기에 나쁘지 않고 범용성이 높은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말을 했을 뿐 반드시란 것은 없으니까요. 사실 게임을 처음 시작하면 기본적인 시스템을 비롯해 조작 컨트롤과 무기의 사용법까지 한 번에 많은 것을 머리에 담고 해야 하기 때문에 적응이 쉽지 않다면 재미보단 짜증이 날 확률이 더 높습니다. 특히나 허접해 보이는 몬스터에게조차 쩔쩔매는 자신을 보면 더더욱 말이죠. 그래서 무기는 일단 사용법이 심플한 형태가 가장 좋으며 제가 추천한 무기 외에 다른 무기를 쓰고 싶다면 적어도 시스템과 기본 조작 체계에 익숙해진 상태에서 세컨 무기를 고를 때 써보라고 권장하고 싶네요. 제가 두 번째 무기를 추천하는 건 앞서 말한 이유도 있겠지만 효율성이란 측면에 있어선 몬스터나 상황에 따라 최소 2개 이상의 무기를 교체하며 쓰는 것이 더 좋기 때문에 드리는 말입니다. 단 제 의견과 상관없이 평소 어려운 게임을 줄곧 즐겨왔고 근성 하나는 끝내준다 이런 자부심이 있다면 원하는 무기를 골라 쓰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몬스터 헌터의 첫 시작부터 함께 해왔던 이 무기. 다소 느릿한 공격 모션 때문에 그 진가를 알기 전에는 답답해 보일 수도 있겠지만 묵직한 한방과 강력한 차지 기술 등 다방면에 있어 가치가 높은 무기라고 한다면 바로 대검이 아닐까 합니다. 대검은 기본적으로 타점이 높아 커다란 몬스터의 부위를 파괴할 때도 용이하지만 초보자의 입장에선 서툰 컨트롤을 커버할 수 있는 방어 기능도 있기에 개인적으로는 가장 추천하는 녀석입니다.
묵직하거나 느린 공격 스타일의 대검이 맞지 않는다면 태도라는 무기를 주목해보세요. 태도는 대검 못지않은 높은 타점을 가지고 있지만 공격 모션이 빠르고 화려한 연계 기술을 가지고 있어 능숙하게 다룰 수만 있다면 화끈한 사냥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검과는 다르게 방어 기능이 없는 단점이 있어 이러한 핸디캡을 극복할 자신이 있다면 대검보다는 태도를 선택하는 게 좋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접근전은 아무리 해도 어렵다는 분들이 있다면 바로 최강의 무기 활을 추천합니다. 활의 경우 이번 월드에선 거리에 의한 데미지 차등을 비롯해 활마다 가진 특징이 다양한 기술 command로 통합되어 꽤 복잡해졌지만 조금만 노력해서 잘 다루게 된다면 원거리 무기 중에선 가장 재밌는 녀석입니다. Command가 좀 많은 편이라 할 게 많아 보이지만 quick shot, charge shot, 용의 일시란 공격만 잘 써도 너무 강력해진 무기라 결코 후회하진 않을 겁니다. 게임을 하다 보면 초반의 실력과 상관없이 사냥이 가능한 아주 쉬운 몬스터들과 주로 싸우게 되지만 게임에 어느 정도 적응이 되어 이제 좀 할만하다 싶을 때가 되면 강한 녀석들과의 전투는 피할 수 없게 됩니다. 때문에 익숙하지 않아 그동안 도구를 잘 쓰지 않았다면 지금부터라도 사냥감에게 효과적인 도구는 무엇이며 그 도구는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은지 사용법 등을 익혀가는 게 좋습니다. 몬스터 헌터를 많이 해온 사람들에게 있어 도구를 사용한다는 건 흔한 일상이지만 입문자라면 도구를 사용하는 방법조차 낯설기 때문에 위급한 상황에서도 능숙하게 다룰 수 있도록 자주 써봐야죠. 참고로 도구들에 대해 잠시 설명을 하자면 몬스터의 눈을 멀게 하는 섬광구슬과 일시적으로 몬스터를 구속하는 마비함정 등을 비롯해 각 필드에 숨겨진 수많은 환경 요소들까지 몬스터를 상대함에 있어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는다면 색다른 사냥의 재미도 느낄 수 있습니다. 육질. 사전적 의미로는 살이 많거나 살과 같은 성질, 고기의 품질 등으로 풀이가 되어 있는데 몬헌에서의 육질이란 아주 중요한 요소 중 하나로 쉽게 말해 몬스터의 피부, 즉 껍데기의 단단함 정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육질을 알아야 할까요? 그건 바로 무기들이 가진 특징과 부위에 따른 차등 데미지 때문입니다. 몬헌에서는 참격, 타격, 원거리 무기라는 형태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만약 이걸 알지 못한 상태에서 싸운다면 왜 데미지가 적게 들어가는지, 왜 부위 파괴가 안 되는 건지 등 답답한 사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듯 몬스터의 육질을 알아야만 최적의 무기를 선택할 수 있고 이로 인해 효율적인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개념 정도는 알고 있어야 합니다. 솔직히 이렇게 들어선 복잡하게 들리겠지만 그냥 단순하게 현재 잡아야 하는 사냥감부터 하나씩 파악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면 나중에는 알고 싶지 않아도 자동으로 다 알게 되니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육질에 따라 무기의 데미지가 차등적으로 들어간다는 건 말했지만 반대로 전혀 영향을 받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바로 폭발 데미지. 이 폭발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건 폭탄이란 아이템이 대표적이지만 이것 말고도 무기 중에서도 이러한 효과를 주는 것들이 있는데 건랜스의 포격, 차지X, 슬래시 X의 폭발 공격, 그리고 보호건의 확산탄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폭발 데미지는 분명 좋은 요소이지만 처음에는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는 정도만 기억해두면 나중에 써먹을 때가 올 겁니다. 제가 몬헌을 처음 접했을 때 입장을 되돌아보며 쓴 이번 영상이 부디 미력하게나마 초보 헌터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제가 준비한 첫 번째 공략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